아이유는 서울드라마어워즈 이천이십오에서 최우수 한국 드라마 여자연기상을 수상하며 다시 한번 여배우로서의 존재감을 입증했다. 시월 이일 오후 서울 여의도 케이비에스 홀에서 열린 시상식에는 국내외 드라마 관계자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재치있고 안정적인 진행으로 유명한 장도연과 배우 옥택연이 진행을 맡았으며 활기찬 분위기를 자아낸 배우 옥택연이 자리를 빛냈습니다. 올해 여우주연상 시상자는 지난해 같은 부문에서 수상한 염혜란 씨였습니다. 그녀는 아이유의 이름을 발표하며 미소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넷플릭스 히트작 삶이 귤을 줄 때에서 함께 작업했던 두 사람은 따뜻하고 진심 어린 축하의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진심 어린 감사와 무대 위의 감동적인 순간. 아이유는 특유의 차분하고 진솔한 목소리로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녀는 인생이 귤을 낳을 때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하며 현장에서 고생하신 임상춘 작가님, 김원석 감독님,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께 이 영광을 돌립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아이유는 어느 순간 자신이 연기했던 캐릭터들을 떠올리며 감정이 북받쳤다. 애순이, 금명, 그리고 드라마 속 가족들이 너무 좋아요. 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녀는 캐릭터들을 언급하며 그들과 함께 보낸 시간이 단순한 연기를 넘어 삶의 깊은 흔적을 남겼다고 밝혔다. 인생이 귤을 줄 때는 앞으로도 제게 자랑스럽고 영광스러운 작품이 될 거예요. 라고 마무리했다. 도전적인 일 인 이 역 연기. 비평가와 팬 모두 사로잡다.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삶이 귤을 줄 때는 여러 세대에 걸친 가족과 청춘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아이유는 애순과 금명이라는 두 인물을 연기하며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이유는 순수하면서도 패기 넘치는 애순의 모습과 금명의 복잡한 감정과 성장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두 인물을 생생하게 그려냈습니다. 평단은 그녀의 연기에 아이유의 배우로서의 성장을 여실히 보여준다며 극찬했습니다. 팬들 역시 아이유는 가수로서의 무대 이미지와는 확연히 다른 깊이와 매력을 보여준다며 뜨거운 지지를 보냈습니다. 아이돌 출신 배우 도전을 넘어 아이유는 진정한 배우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아이유, 국제무대에서 빛나다.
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이한 서울드라마어워즈는 전 세계 드라마를 기리는 세계적인 시상식입니다. 한국 드라마에만 집중하는 기존 시상식과는 달리 아시아, 유럽, 미주 지역에서도 작품이 출품됩니다. 올해는 오십 개국에서 이백칠십육 편의 작품이 출품되었으며 사백여 편의 출품작을 대상으로 엄격한 심사를 거쳐 수상작이 결정되었습니다. 아이유의 수상은 개인적인 성취뿐만 아니라 한국 드라마와 배우들의 세계적인 위상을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넷플릭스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그녀의 작품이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다가가고 있는 만큼 이번 수상은 그녀의 폭넓은 영향력에 따른 자연스러운 결과로 여겨집니다.